아, 여기는 이천 부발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세요.
어마어마하게
잠시 후 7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단천지 단천 교차로. 아, 대단합니다. 벼는 이제 다 저기 됐고요. 어머 세상에. 농촌의 벼가 베어지니까 농촌의 한가로움이 참 눈에 들어오네요. 부발도 하우스가 어마어마하죠. 시설 하우스가. 호법 레포츠 공원. 저는 호법 경제사업소 갑니다. 지금. 아, 멋있네요. 아유, 진짜 진짜 예쁘네요. 어떻게 저렇게 조형물들을 만들어 놓을 수 있을까요? 거의 다 와갑니다. 이천 비상 독학기 스포츠 센터. 아, 진짜 이천이 어마어마한 곳이에요. 자, 후한 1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열심히 호법 경제사업소를 향하여 열심히 가겠습니다.
500m
거의 다 왔어요.
차로를 이용하세요.
화이팅입니다.
500m 앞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여긴 용인휴게소입니다. 용인랜드. 와, 진짜 용인 에버랜드 가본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몰라요. 정말 멋집니다. 용인 에버랜드. 저는 이천 호법농원 가는 길입니다. 호법농협 용인농원 감사합니다. 너무 졸려서 한숨 자고 한 10분 졸고 가는 거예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야, 오늘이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여기는 서울 만남의 광장입니다. 만남의 광장 휴게소입니다. 저는 오늘 이천 호법농원 부발 모가 대월 동경기 인삼농협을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제 또 부지런히 가서 꼬마 붕붕이 밥 좀 넣어주고.